자, 무리함수 칠백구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정의역이 주어졌고요. 정의역이 주어졌고 요 범위 안에서 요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나도록. 알겠지? 자, 이렇게 위치관계 문제가 나오면 잘 그리면 문제가 쉬워진다고 했잖아. 그치? 그때의 요 K값, 출발점의 Y값이네. 그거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 자, 또 그림을 한번 그려볼 겁니다. 자, 유리함수 표준형으로 고칠 거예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자, 일분의 마이니까 밖으로 마이 빠지고, 자, 일 넣으면 빵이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가 되겠지. 자, 점근선은 x는 일, y는 마이라는 점근선이에요. 자, 이제 그래프 그릴 수 있지. 자, x축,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점선이 나왔어. 자, x축 그리고 y축 그리고, 자, 점근선이 x는 일, x는 일 그릴게요. X는 일, 뚜두두두두둥, 여기가 일 정도 됐다고 보자. 여기가 일. 자, y는 마이. 자, 점근선 마이. 요 정도. 됐죠? 아이고, 아이고. 자, 점근선 y는 마이, 일, 마이. 됐지? 자, 근데 이 그래프는, 음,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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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여기가 양수기 때문에, 그치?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곡선이야. 그래서 곡선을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는 앤데, 자, 그래프를 삼부터 오까지 그리니까, 어, 이거 필요 없다. 요거 지울게요. 됐지? 그리고 삼부터 오까지니까, 자, 요것도 삼부터 오까지만 그리면 되지. 다시, 다시, 봐봐. 요렇게 그려지는 앤데, <laughs> 안 예뻐. 이렇게 곡선이 그려지는 앤데, 삼, 이, 일, 이, 삼이면 여기 있다고 치고, 삼부터 사, 오, 여기까지 그리는 거야. 그러면 다른 애들은 다 버리고, 어디서 어디까지만 쭉, 쭉 그려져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는 요 그래프가 유리함수 그래프겠지. 됐죠? 이해되지? 자, 이제 얘 봐봐, 얘. 무리함수는 출발점 봐야지. 얘가 영, 케이지. 자, 출발점이 영, 케이고, 자, 플러스 플러스니까 오른쪽 위로 날아가는 그래프예요. 자, 요 영, 케이 때문에 못 그릴 것 같지만 y축 위가 출발점이야. 그러면 얘랑 만나려면, 야, 딱 보이지? 한 요 정도 있으면 되겠네, 요 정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지 만나지. 이해되나?
여기서 이렇게 가야지 만날 거 아니야. 한 점에서. 근데 이, 이 밑으로 해서 이렇게 가도 만나고 이렇게 만나고 만나고 이렇게 가서 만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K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나겠다. 요 사이에는 다 만나잖아. 이거보다 내려가면 안 만나고 이거보다 올라가면 안 만나니까. 자, 근데 우리가 구할 거는 무슨 값? 최대값이니까. 뻔히 보이지? 요거 처음에 그렸던. 그치? 쑥 지우고. 자, 최대값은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그려질 때가 가장 높은 큰 K값이 되겠지. 다 됐죠? 어디 지나야 된다는 거 감 맞지? 그러면 삼, 얼마 요거 모르잖아. 그치? 그럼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지. 여기 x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삼 빼기 일이니까 이분의 이, 일, 일 빼기 이니까 자, 답은 마일이지. 그치? 그래서 여기, 여기 좌표가 마일이라는 거 알았어요. 요 점 좌표가 삼, 마일. 그러면 내가 구할 요 k값에 요 무리함수도 삼, 마일을 지나야 되니까 y는 루트 자, 삼, x자리에 삼 넣으니까 그리고 플러스 k, y 자리에는 마일 넣어야겠지. 됐죠? 자, 루트 삼 곱하기 삼, 루트 구니까 삼이지. 삼 플러스 k가 마일이 돼야 되니까 k 값은 마사가 되겠네. 자, 최대값은 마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지? 자, 그림 그리는 거에 어, 자신 있게 그림을 그려서 뭘 해야 답일지를 이해하고 문제 푸는 게 중요합니다. 알았죠? 자, 수고 많았습니다.